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제가 오늘 찾은 숨은 맛집은 창원 진해구에 있는 솔천가든이라는 식당인데요. 처음으로 해신탕이라는 메뉴를 선택을 했는데요. 해신탕의 원조, 해신탕의 첫걸음, 해신탕의 발걸음, 여러분들 해신탕 전문점을 찾았습니다. 이미 해신탕으로 굉장히 유명한 업체인데요. 제가 오늘 먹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족, 친구, 연인 무조건 해신탕 한번 먹어보십시오. 정말 건강, 몸보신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솔천가든 시작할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와, 여러분들 제가 오늘 선택한 여행지는 바로 창원입니다. 와, 창원 굉장히 또 오랜만에 오는데 저희 채널에 수많은 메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많은 그 메뉴 중에 처음으로 제가 촬영하는 음식입니다. 바로 해신탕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정말 많은 음식을 먹어봤고 정말 많은 촬영을 했지만 오늘의 메뉴 해신탕. 여러분들 와, 진짜 해신탕이 유명한 집, 해신탕을 잘하는 집, 해신탕을 만든 집, 여러분들 드디어 찾았습니다. 창원 진해구의 솔천가든이라는 식당인데 제가 주소를 남겨놓을게요. 미리 예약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사전에 예약하셔가지고 이런 해신탕을 또 주문하셨으면 좋겠고, 해신탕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백숙이라든지 뭐 오리, 뭐 능이백숙, 뭐 이런 또 전문점입니다. 여러분들 그 가운데 요런 해신탕을 같이 하고 있는 업체인데 해신탕으로 이미 뭐 유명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솔천가든 자체가 해신탕으로 이미 널리 많은 분들이 아는데 혹여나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정말로 이 집을 촬영을 너무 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와, 비주얼 자체가 여러분들 솔직히 넘사입니다. 여러분들 넘사. 솔직히 이게 시가입니다. 여러분들 뭐 때에 따라서 다 가격이 달라지는데 지금 시가 자체는 12만원입니다. 이게 4인 기준입니다. 거의 1인에 3만원 꼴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완전 혜자죠. 1인에 3만원 정도면 안에 오리백숙 들어가 있거든요. 오리백숙이랑 문어 숙회, 뭐 가리비, 조개, 뭐 이 좋은 또 버섯. 여러분들 진짜 이게 바로 해신탕이죠. 예, 진짜 정말로 여러분들의 해신탕을 먹고 싶으면 단언컨대 솔천가든으로 오셔야 됩니다. 예. 와, 문어가 여러분들, 와, 이거 와, 이거는, 와, 이거 여러분들, 와, 이거 어마어마한, 안에 전복하고, 와, 미쳤습니다. 미쳤어. 긴 말 안 할게요, 여러분들. 와, 해신탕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와, 이렇게 또 잘라가지고 먹기 편하게 잘라서, 와, 진짜 제가 수많은 메뉴를 먹어봤지만 오늘 너무나 좀 설렙니다, 여러분들. 예, <laughs> 솔직히 말해서 이 문어부터 소스에 딱 찍어서, 와, 미쳤다. 맛있어, 맛있어. 와, 미쳤다. 진짜 여러분들 먹으면서 친구, 연인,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나네요. 와, 안에 전복도, 와, 미쳤습니다, 진짜. 그리고 너무 이뻐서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안에, 와, 아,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와, 보약이다, 보약. 여러분들 보약입니다, 보약. 와, 그리고 요 나오는 반찬들도 다 직접 우리 사장님께서 다 직접 하십니다. 와, 요 전복하고 어마어마하네요, 진짜로. 안에 오리가 있습니다, 오리. 와, 여러분들 오리, 와. 나 솔직히 이게 제가 혼자서 먹기에는 너무 양이 많아요. 솔직히 말해서 이게 4인 기준이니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와. 그리고 이 닭 자체가 약간 토종닭이네.
와. 와, 미쳤다. 소금에 싹 찍어가지고. 와, 너무 부드럽다. 야, 이게 해신탕이구나. 와. 와, 맛있다. 진짜 처음 보는 버섯도 많아요. 와. 와, 이거는 여러분들 가족 모임이라든지 그런 거 있을 때 무조건 무조건 솔천가든이다. 와. 와, 문어 봐. 와, 안에 키조개랑 와, 뭐 안 들은 게 없네. 와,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솔직히 해신탕을 지금 진짜 처음 먹어봅니다, 여러분들. 해신탕은. 솔직히 해신탕이 이런 건지 몰랐어. 그냥 뭐 좋은 거는 알고 있었는데 와, 이 정도일 줄이야. 와. 와, 그 솔천가든만의 이 김치. 와우. 와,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뭐 너무 아깝죠? 와, 이거 싹 찍어가지고. 와, 진짜 이거.
와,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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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진짜. 와. 여러분들 전복, 전복. 나 전복 이렇게 큰 거 진짜 처음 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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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다, 사고. 여러분들. 사고다. 제가 수많은 업체를 가봤지만, 와, 이 집 대박입니다. 여기 딱 찍어가지고, 오리니까 부드러워요. 여러분들, 와, 나 진짜 이 봐봐요. 와, 안에, 와, 이래 크다란 키조개. 와, 진짜 오늘 너무 행복하다. 와, 이런 거는 제가 진짜 먹어보지 못한 것 같아요. 와, 이거 다 사고입니다. 와, 와, 와. 그다음에 와, 닭다리.
와. 와. 토종닭이라서 살이 엄청 많습니다. 전복. 안에 조개랑 가리비가 끊임없이 나옵니다. 와, 와, 조개, 버섯. 와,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와. 와. 그 다음에 요 멍게도 줍니다. 멍게. 와, 멍게까지. 와. 맛있습니다. 와, 반찬이 다 맛있습니다. 도토리묵. 기본적으로 이 반찬을 되게 잘하시네요. 야채도.
아, 이 집 잘한다. 와, 강추, 강추. 무조건 강추. 맛있어. 가족 모임이라든지 좀 특별한 날 있잖아요, 여러분들. 무조건 와보세요. 부모님 데리고 여기 솔천가든으로 꼭 와세요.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와, 미쳤다. 짱.